살림남 박서진이 이천이십육 년 열일 행보의 시동을 제대로 걸었습니다. 지난 십 일 방송된 KBS2TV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이 사백이십오 회에서는 이천이십오 케이비에스 연예대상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한 박서진의 비하인드 스토리가 펼쳐졌습니다. 박서진은 연예대상 다음 날 살림남 가족들과 함께한 회식의 여파로 숙취 가득한 모습으로 눈을 뜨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일어나자마자 트로피를 끌어안고 전날의 수상 장면을 돌려보며 영광의 순간을 다시 즐긴 박서진은 이어 부모님과 영상통화로 기쁨을 나눴습니다. 이 년간 살림남을 통해 꾸밈없는 일상과 가족의 이야기를 진솔하게 담아낸 끝에 얻은 최우수상이기에 박서진은 부모님께도 고생 많았다는 말로 진심을 전했고 동생 효정에게도 수고했다는 인사를 건네며 훈훈함을 자아냈습니다. 이런 박서진을 위해 동생 효정은 특급 서비스를 준비했습니다. 박서진만을 위한 럭셔리 욕실 세팅에 이어 직접 해장 밥상까지 만들어 대령한 것. 특히 샴페인 잔에 콩나물국을 담거나 레몬으로 기발하게 숙취를 풀어준 효정의 재치에 박서진의 찰진 리액션이 더해져 살림남표 가족 예능의 매력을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전석 매진을 기록한 박서진의 전국 투어 콘서트 실황도 공개됐습니다. 데뷔 이후 첫 전국 투어 콘서트인 만큼 어느 때보다 열심히 준비한 박서진을 응원하기 위해 동생과 어머니는 물론 지상렬의 형수, 귀남 여사와 이민우의 어머니, 수연 여사까지 살림남 여사님들이 총출동했습니다. 특히 박서진이 최애인 이민우의 큰딸 리아까지 등장, 최연소 닷별 리아와 박서진의 만남이 성사되며 미소를 안겼습니다. 콘서트에서 박서진은 광대 무대로 완벽하게 오프닝을 열어낸 데 이어 장구의 신다운 신명나는 퍼포먼스와 에너지 넘치는 댄스 메들리로 무대를 빈틈없이 채웠습니다. 닷별들과의 호흡도 빛을 발하며 무대 위 박서진의 진가를 다시 한번 각인시켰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모인 팬들과 가족, 살림남 식구들까지 함께한 현장에 열기는 안방까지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서울부터 시작한 박서진의 콘서트는 대전, 일산, 부산 등 전국에서 이어질 예정입니다. 박서진은 대세 트로트 왕자의 본업, 모멘트까지 그려내며 살림남을 한층 다채롭게 만들었습니다. 올해도 으쌰으쌰 달려보겠다며 이천이십육 년에도 활약할 준비를 마친 박서진 살림남으로 예열한 그의 본격적인 행보에 기대가 뜨겁습니다. 한편 살림남은 매주 토요일 밤 십 시 삼십오 분에 방송됩니다. 박서진이 살림남에서 롱런할 수 있도록 닷별 여러분들이 힘을 합쳐 늦은 시간대이지만 많은 시청으로 시청률에도 신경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